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2022년 11월 13일 일요일 서울 마포구 1층 빌딩 CNC 홀에서 개최되는 이 알피니언 울트라사운드 아카데미 제가 강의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강의 제목은 K-TIRADS 2021에 의한 갑상선 결절의 평가입니다. 내용이 방대해서 그날 제한된 시간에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유튜브에 녹화를 해서 녹화하고 중요한 핵심 포인트만 그날 강의하고 나머지는 유튜브로서 선생님들이 공부하시도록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오늘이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했듯이 우리 FNA를 해서 적절한 세포라 하는 것, 이거는 요런 건 세포가 쭉 깔려 있는 거죠. 요거는 이 우리가 honeycomb 패턴이라 합니다. 요거는 follicular 패턴이라 하죠. 세포가 적어도 10개 이상 요렇게 생긴 10개 이상으로 돼 있고 요것이 6개 그룹이 돼야 이상이 돼야 satisfactory specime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FNA 에서 non-diagnostic unsatisfactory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요 보시면 안에 그 세포들이 cystic fluid만 있거나 또는 진짜 세포 거의 없는 경우죠. 여기에서 보시면 이게 바탕에 깔려 있는 건 cystic fluid입니다. 요거는 바탕에 깔려 있는 것은 RBC입니다. 요거는 follicular 세포가 아니고 foam cell입니다. Foam cell이 이렇게 foam cell이고 이게 macrophage, macrophage들이죠. Follicular epithelium이 없고 전 macrophage. 그 다음에 요거는 RBC만 깔려 있는 겁니다. 세포가 보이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보십시오. 이거 smear 할 때 피가 피떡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밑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피가 이 세포를 덮어버려 가지고 거나 또는 이제 clotting 돼 버리거나 이런 것이 artifact 생기면 우리가 unsatisfactory specimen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이 결절이 malignancy rate 5에서 10%고 만약에 K-TIRADS high score, 그렇게 K-TIRADS 5인 경우를 이렇게 만들면 이거는 malignancy겠죠. 이런 경우는 repeat FNA를 3개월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결과 보고 바로 그대로 해도 됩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repeat FNA를 뭐 3개월에 하라 이렇게 하는 것은 이 안에 FNA 하면서 destruction을 시키기 때문에 세포에 좀 뭐라 합니까? 손상 세포가 뽑혀 나온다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바로 해도 됩니다. 그 non-diagnostic이 흔히 관찰되는 것은 cyst, 당연히 cyst겠죠. 그 다음에 nodule인데 ring calcification은 바늘이 들어가지를 못하죠. 결절 안에 바늘이 못 들어가 세포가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isoecho nodule인데 아주 solid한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 세포가 들어가서 needling 할 때 needling을 잘해야 됩니다. Needling 그냥 였다 뺐다 였다 뺐다 하면 안 되고 바늘 needle 것이 follicle을 destruction 한다는 느낌으로 needling 해야 됩니다. 그냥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거는 cyst인데 세포가 안 나오고 macrophage만 나오게 되겠죠. Ring calcification 바늘이 휘버리거나 바늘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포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 Ring calcification. Solid하고 isoechoic한 결절은 blood가 나온 경우가 많고 세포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또 follicular neoplasm으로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solid한 isoechoic nodule 또는 hypoechoic nodule도 있습니다. 그게 follicular neoplasm이나 follicular adenoma 경우에는 이 follicle이 이렇게 안에 캡슐을 가지고 안에 이 microfollicular structure가 있고 그 안에 여러 가지 vessel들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FNA 할 때 조심해가 해야 됩니다. Bleeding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이 많이 나오고 세포가 잘 나오지 않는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뭐 core needle biopsy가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solid hypoechoic lesion 했지만 때로는 hyperecho lesion도 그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Iso hyperecho 결절입니다.
자, 이게 K-TIRADS 3로 진단했죠. 여기에 보시면 여기 isoechoic, hypoechoic cystic degeneration, 그렇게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iso hypoechoic 결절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결절이 좀 크고 안에 뒤에 캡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두 차례 FNA에서 non-diagnosis 났는데 core needle biopsy에 follicular variant papillary thyroid cancer. 이거는 이제 이 papillary thyroid cancer가 보통 papillary growing한데 그렇지 않고 follicular structure 보이고 그 follicular structure 안에 핵이 papillary cancer란 뜻입니다. Papillary cancer는 nucleus를 보고 진단을 합니다. 그게 이거는 follicular variant papillary cancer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cystic degeneration 있고 isoechoic 결절입니다. FNA를 했더니 first FNA atypical cell, 좀 이상한 세포인데 잘 모르겠다. Second FNA에서는 benign 나왔습니다. Benign 나왔습니다. Iso hypoechoic nodule입니다. Solid nodule에 iso hypoechoic nodule과 hypoechoic nodule. 예, 보시면 요거는 iso도 있고 hyper도 있는 그런 결절인데 K-TIRADS 3가 되죠. 그래서 FNA는 benign 났는데 여기는 결절이 어떻습니까? Hypoechoic nodule이죠. K-TIRADS 5가 되는 거죠. FNA cancer가 나왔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thyroid의 cancer는 대부분 저에코입니다. Hypoecho nodule입니다. Isoecho에도 cancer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거는 변성을 일으킨 경우가 많고 hyperecho는 대부분 다 degeneration 된 결절입니다. 그 hyperecho에서 암이 나오는 경우는 막 거의 없습니다. 요거는 또 안에 요런 그게 있죠. Calcific micro punctate echogenic foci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더욱더 cancer의 가능성이 높은 거지요. 다음에 AUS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typia 또는 follicular lesion of undetermined significance, AUS plus를 합니다. 이거는 정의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specimen이 어떤 세포는 아키텍처 구조학적 또는 nuclear atypia 핵 이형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세포가 아키텍처 구조적인 이상이나 또는 nuclear 핵 이상을 가지고 있는 이런 그걸 가지고 있는 specimen인데 그런데 이 benign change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더 좀 이런 게 구조적인 또는 핵의 이행성이 더 심하나, 그러나 이걸 high risk cancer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모자린 이러한 것입니다. 그 benign도 아니지만 뚜렷하게 malignancy는 애매하고 이상한 상태. 좀 뭐랄까 병리의사가 좀 뭐랄합니까? benign 하기도 조금 그렇고 malignancy 하기도 조금 애매한 그런 이제 상태가 AUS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AUS인 경우에는 참 malignant rate variable합니다. AUS를 어느 정도 내느냐에 따라 굉장히 차이죠. 6에서 30%죠. 그러나 AUS 진단이 나와도 초음파 소견의 high suspicion일 때는 AUS보다 cancer의 가능성이 많습니다. Nuclear atypia가 보이면 이거는 papillary thyroid cancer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Architectural atypia보다는 nuclear atypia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FNA나 core needle biopsy를 6개월 내에 합니다. 또 특히 이제 초음파상에서 high suspicion 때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repeat FNA를 하면 또 10에서 30%가 AUS 또는 플러스로 나옵니다. 여기는 10에서 30%가 실제로 제가 해보면 10에서 30%가 확진이 나오고 70%가 또 AUS 또 플러스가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환자한테 이야기를 해가 두 번째 할 때도 이 AUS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는 큰 병원에 가가 core needle biopsy나 좀 더 molecular 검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럼 AUS plus의 risk of malignancy 어떻게 어느 정도 되느냐? 이거는 정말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Nuclear atypia는 papillary thyroid cancer suggestion하고 architectural atypia는 microfollicular나 Hürthle cell. 이 말은 뭐냐? Nuclear atypia가 나왔을 때는 papillary thyroid cancer인데 진단에 조금 부족했는 거고, 이 microfollicle structure냐 아니냐 좀 애매모호한 경우도 있죠. 플러스 경우에 이거는 이제 사실은 나중에 해보면 이 follicular neoplasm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Hürthle cell은 세포가 이제 여기에 그 oncocytic change가 있는데 이것이 이제 그 Hürthle cell 타입의 follicular neoplasm인지 안 그러면 다른 뭐 Hashimoto thyroiditis도 이런 Hürthle cell change가 오죠. 그 구별이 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뭐 cytological atypia, 여기 전부 다 보면 AUS가 나오고 architectural atypia, AUS with Hürthle cell change. 예, 여기 보면 overall risk가 cancer가 25%, 뭐 굉장히 차이 나요. 38, 32, 18, 48, 29, 50, 27, 81, 23. 제일 높은 거는 81%, 제일 낮은 거는 10, 18%. 그게 결국 검사자하고 이 병리 의사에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papillary thyroid cancer의 nuclear atypia는 무엇을 말하는가? 예, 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세포의 smear 했는 거죠. smear 했는 건데 보시면 여기에 정상 follicular cell은 요거는 이제 세포가 이렇게 honeycomb 패턴으로 나왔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세포는 여기 이제 follicular 세포가 cytoplasm을 잃어버렸는 거죠. 그래서 이게 nuclear cell이라고 합니다. Nuclear cell. 예. 그 다음에 요게 대부분 세포는 이제 cytoplasm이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nucleus가 있습니다. Nucleus는 여기에 요렇게 nucleus oval 또는 oval하고 round 내지 oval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안에 chromatin이 중요합니다. Chromatin으로 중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smear가 뭐냐 하면 Giemsa stain입니다. 바로 이제 smear를 해가 Giemsa stain 했는 거고, Giemsa stain을 보시다시피 요거는 RBC입니다. 깔려 있는 게 RBC죠. 이제 세포의 cytoplasm이 잘 보이고 주위에 background가 잘 보이죠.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에 제일 중요한 nucleus 안에 nucleoli라든지 chromatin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를 해야 되느냐 하면 여기에 Pap smear를 합니다. Pap smear를 하면 훨씬 잘 보입니다. 여기에 Pap smear를 하게 되면 이제 chromatin이 fine하고 pale한 chromatin이 되고, 그 다음에 micronucleoli 핵인이 이제 eccentric하게 있고, 예, 이제 chromatin인데 이거는 papillary 참 thyroid cancer 이야기입니다. 이건 내가 <laughs> 잘못 읽었네요. 그럼 여기서 뭐가 있느냐? 자, 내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benign이고 이게 papillary thyroid cancer입니다. 세포가 보시면 여기에 nucleus입니다. 여기 nucleus고 cytoplasm이 지금 많이 센터 부분이 적고 periphery에는 cytoplasm이 좀 보입니다. 자, 여기는 왜 되냐면 이 nucleus 안에 있는 nucleoli가 되고 안에 있는 chromatin이 있는데 chromatin이 아주 fine합니다. 아주 부드럽. 그러니까 이제 정상 chromatin은 조금 굵죠. 그러나 이거는 아주 fine chromatin이 특히 powdery chromatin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nucleus의 변형이 시기가 nucleus가 잘록하게 해집니다. 그게 여기 뭐냐, nucleus의 groove입니다. 그래서 요걸 coffee bean appearance로, coffee bean appearance, 커피처럼 보이죠. Coffee bean appearance로 합니다. 때로는 이제 pseudo inclusion 이렇게 해서 nucleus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Nucleus 핵막이 안으로 들어가 마치 inclusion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Pseudo inclusion이 여기에서 한번 찾아 보겠습니다. Pseudo inclusion이 요 nuclear groove입니다. Nuclear groove고 pseudo inclusion, typical한 pseudo inclusion은 요런 게 pseudo inclusion입니다. 요 핵 안에 동그란 inclusion이 보이죠. 이것이 뭐냐면 여기에 groove가 이렇게 잘리면 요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pseudo inclusion. 여기에도 pseudo inclusion이 있습니다. 요 pseudo 하얀 거 보이죠? 이 pseudo 실제로 inclusion이 아니고 핵막이 irregular 해가지고 생기는 것이 intranuclear pseudo inclusion이고 longitudinal nuclear groove가 여기 longitudinal nuclear groove입니다. 그 다음에 chromatin이 fine하다는 거. 그 다음에 세포가 조금 round oval한데 조금 모양이 irregular합니다. 조금 nucleus가 좀 enlarge 되고 oval 또 irregular 또 끝이 뾰족뾰족하게 보이는 놈도 있습니다. 이런 것이 이제 그 papillary thyroid cancer의 특징입니다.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AUS에서는 atypia, follicular lesion of undetermined significance에 이거는 이제 이걸 진단 이게 나왔을 때는 core needle biopsy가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는 molecular test입니다. 쟤는 BRAF나 RAS나 RET PTC나 PAX8, PPAR gamma 이런 것이 이제 mutation 하는데 7개 gene panel이 있다고 합니다.
Gene expression classifier라든지 galectin 3 immunohistochemistry, galectin 3가 옛날에 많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나오면 그 저 뭡니까, malignancy risk가 높은 거죠. K-TIRADS 2021 아까 나왔습니다만 한 번 더 복습을 하면 thyroid는 solid hyperecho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suspicion 소견이 있으면 high suspicion, 없으면 intermediate suspicion. 그 partially cystic 이거나 또는 iso hyperecho인데 이 안에 suspicion 소견이 없으면 있으면 intermediate, 없으면 low suspicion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iso hyperechoic spongiform nodule이거나 또는 partially cystic인데 intracystic echogenic foci showing comet tail artifact, 이게 어렵겠는데 colloid cyst란 말입니다. 그 다음 pure cyst, complete cyst는 benign이고 spongiform은 2cm 이상이면 FNA를 recommend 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건 아까 또 한번 했던 겁니다. 그러면 병원의 전공의 평가 기출 문제로서 자유결절에서 1, 2, 3, 4, 5 중에서 FNA가 필요한 것은 어느 것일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느 게겠습니까? 4번이겠죠. 요건 colloid cyst입니다. 요거는 spongiform cyst죠. 그 다음에 이건 pure cyst. 여기 이제 hyperecho nodule인데 taller 이게 non-parallel orientation에 punctate echogenic foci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hyperecho 하고 뭐 isoecho 해도 되겠습니다. No suspicion이니까 카테고리 3가 되겠습니다. 갑상선 결절에 대한 FNA에서 악성 세포가 없고 전이성 림프절도 없었습니다. 적절한 결정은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 FNA 악성 세포가 없고 림프절 전이도 없다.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반복 세포 검사해야죠. 이렇게 hyperecho이고 뾰족뾰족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FNA 다시 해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대구 수성구 대림이 편한세상 한 일주일 전에 가을에서 단풍이 드는 풍경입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